바람이 불면 강변의 갈대는 가야금 소리를 내며 울었습니다. 물이 호수처럼 맑고 잔잔하니 금호라 불렀지요.
이 금호강이라는 이 강을 통해서 문화도 대구 밖으로 나가기도 하고 대구 쪽으로 유입되기도 하고.
대구의 시작과 끝, 대구의 강, 금호강입니다. 포항에서 달성까지 300리. 아득한 옛날, 이 물길은 흙들을 일으켜 켜켜이 쌓고 강변을 사람이 사는 땅으로 바꾸어냅니다. 덕분에 대구는 풍요로웠습니다.
퇴계 선생부터 시작된 이 유학 같은 것들이 모든 것들이 이 금호강 강줄기를 통해서 대구에 올라오기도 하고 또 대구 끝이 다른 곳으로 나가기도 하고 하는.
유독 이 강을 사랑한 이가 있었습니다.
서거정 선생이 우리 대구하고의 인연을 얘기할 때 가장 중요한 그 달성십경 또는 대구십경이라는 시를 남겼거든요. 그러니까 과거 조선 초기 대구의 아름다운 풍경 10개를 선정을 해서 시로 남기신 거죠.
조선 당대 최고의 학맥과 문장의 소유자, 시집, 동문선으로 알려진 서거정입니다. 달성 십경의 일경으로 금호강을 꼽았지요.
금호범주라는 시가 있어요. 이게 뭐냐면 이 금호강에 배를 띄우고 뱃놀이를 했다는 것인데, 과거에 선비들이 했는 뱃놀이는 지금 우리가 생각하는 뱃놀이하고는 다른 거예요. 그때는 이제 선비들이 배를 타고 시회에 그래서 시를 쓰기도 하고 이랬던 거거든요.
문학과 예술의 꽃을 피우던 뱃놀이였지요. 금호는 16, 17세기 강인문학의 요람이었습니다. 영남의 선비들은 금호 백길로 학문도 문화를 실어 날랐습니다. 퇴계의 성리학도 낙동에서 금호를 거쳐 이 대구에 닿았지요. 덕분에 금호강 주변에 이름난 누정이 많았습니다.
누각 아양루가 저 멀리 보입니다. 뱃놀이하고 항론을 담론하던 그 시절 선비의 기상처럼 곧고 정갈합니다. 일학서당은 강변 절벽에 지어졌습니다. 대구 유학의 르네상스가 이곳에 있었습니다. 누각에서 강변을 바라보니 시를 짓고 그림을 그리지 않을 도리 없을 풍경입니다. 대구 문명의 태동 또한 이곳에서 시작됐으니 고대 옛사람들에게도 강태공에게도 여름에 몇 감던 아이에게도 이 금호는 풍요로웠을 것입니다.
70년대 이제 산업화 될 때 그때 물이 굉장히 오염이 됐었죠, 사실은. 근데 요즘은 말 그대로 이제 상류에서부터 물들이 이렇게 정화가 돼서 내려오다 보니까 지금은 사실은 물이 굉장히 깨끗한 상태라고 봐야 돼요.
산업화 시대의 금호강은 오염의 강이었습니다. 그러나 대구는 금호강을 끝내 방치하지 않았습니다. 20년의 노력과 정성으로 강은 다시 숨쉬고 있습니다. 위기 극복의 저력을 보여준 무대입니다.
충분히 어떤 대구의 정체성을 이렇게 알리고 대구의 문화를 홍보하는 데는 아주 큰 역할을 할 수 있는 그런 하나의, 저는 개인적으로 문화 역사 관광 자원이라고 보고 싶어요.
금호가 다시 바람을 품고 흐릅니다. 유구한 물줄기는 기적을 꿈꾸는 새로운 무대가 될 것입니다.